네, 여러분. 어우, 처음, 처음부터 백초귀가 나와서 저 지금 놀랬어요, 방금. 너무 놀랬어요. 마지막 공격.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저 방금 너무 놀랬습니다. 너무 놀랬어요. 포획에서 백초귀를 보게 되다니. 고스트 스쿨 들어갈게요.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제가 백초귀를 도감을 봤는지 안 봤는지 모르겠어요. 영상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주문을 외워 무엇이든 알려주는 나는 백초귀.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입에서 촛농을 내뿜어 상대를 속박할 수 있지.
필살기는요?
촛농으로 채찍을 만들어 휘두를 수 있어.
백초귀 A급 공격력 이백구십팔에 체력 이만 삼천이백, 스킬 공격력 이천구백오십. 특징, 주문을 외워 궁금한 것을 물어보면 알려주는 악기. 아, 도감을 봤었구나 내가. 어. 하지만 기억이 안 나실 수도 있으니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입에서 내뿜는 촉농으로 저, 상대를 속박한다. 그리고 스킬, 손끝에서 뻗어나오는 촉농 공격. 아, 제가 전용 아이템을 두 개 정도 얻었어요. 양초, 백초귀답게, 그리고 하얀 손. 진짜 전용 아이템이야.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백초귀를 포획을 하고 또 도감도 봤죠. 다시 한번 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 계약하실, 하셨을 수도 있어요. 저도 삼월 삼일? 그때 계약을 하거든요. 사일인가? 아, 사일에 계약을 하는구나. 아, 그러면은 남은 겨울이랑 방학, 방학 하시는, 아직 하시는 분들은 방학 알차게 더 보내시고, 계약하시는 분들은 파이팅입니다. 아하.
그리고 또 중학생도 있을 거예요, 아마. 보시는 분들은 한 두 달 정도 방학을 하는 중학교도 있을 건데, 저희 초등학교도 그 전체 초등학교의 한, 한 채 하나예요. 그러면은, 음, 방학 즐겁게 보내시고 계약하시는 분들 화이팅 하시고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